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제가 도박할 때 항상 1억 골드 이상으로 도박을 하는데 그 골드가 얼마 만에 벌리는지, 왜 이렇게 자주 도박을 하는데도 계속 1억 골드가 있는지, 광부하는 사람인 건 알겠는데 몇 캐릭터를 얼마 동안 해야 골드가 벌려서 1억을 채워가지고 다시 도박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저도 명확하게 답변을 못 드렸어요. 매일매일 광부하는 것도 아니고 광부를 해도 매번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릅니다. 따라서 이번 실험은 몇 캐릭터를 돌려야 1000만 골드 이상 찍히는지 한번 실험을 할 겁니다. 실험하기 전에 그러면 로스체스트 외곽은 폭풍향로보다 많이 안 벌리나요? 왜 폭풍향로에서 실험을 하시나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광부했던 모든 자료들을 모았으니 이 자료를 한번 보시죠. 제일 첫 번째 건 로스체스트 외곽 2named까지 보고 스태미나 회복 포션을 먹어서 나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폭풍향로 템을 전부 다 해체한 결과값이고요. 세 번째 거는 로스체스트 외곽 보스까지 다 잡는 겁니다. 템은 전부 다 해체했습니다. 거장을 착용해서요. 그렇게 해서 시세를 쳐보면 무큐값이 현재 140골드, 아이올라이트가 6800골드고 시간의 결정값이 2만 골드로 치겠습니다. 그러면 세 큐브는 결과값이 치지 않았지만 로스체스트 외곽 2named를 한번 보고 나갔을 때는 장점은 보스 클리어보다는 빠르다는 점. 그래서 캐릭터가 많으신 분들인데 다 돌릴 수 없는 분들은 2named만 보고 나가는 게 항로 돌리는 속도랑 거의 비슷하게 혹은 좀 더 빠르게 돌릴 수 있고, 그건 스펙에 따라 다르겠지만 다수 캐릭 평균 한 캐릭당 105만 골드 정도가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폭풍의 항로는 똑같이 시세를 쳤을 때 이렇게 한 캐릭당 122만 골드가 벌리고, 보스까지 잡았을 경우에는 템을 당연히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를 친다면 한 캐릭당 약 105만 골드 비슷비슷합니다. 그죠? 대신 보스까지 잡으면은 시간은 좀 오래 걸리겠지만 기회 비용들이 많죠. 주시도로 지혜인도 볼 수도 있고, 타락의 사물 레시피가 가브리엘이 뿌릴 수도 있고, 고대지의 잔해나 무큐를 좀 더 살 수가 있고, 네임드 카드를 조금 더 확률적이지만 볼 수 있는 확률이 생기죠. 자, 이렇게 해서 폭풍의 항로가 골드가 많이 벌린다는 걸 알았으니 이제 폭풍의 항로를 노가다 해야 하는데 판매를 하냐 해체를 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 자료는 제가 항상 이 영상을 찍을 때 이 자료를 보여드리죠. 무큐값이 82골드까지 내려가면 거장을 착용하고 uncommon만 해체했을 때 이득입니다. 하지만 지금 시세인 무큐값 140골드는 이렇게 마을 해체기가 4레벨짜리거든요. 다른 점은 해체가 해체기의 4레벨은 이게 서린 템까지 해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만 다르고 결과값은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140골드면 마을 해체기 해체하셔도 이득인데, 간혹 여기에 해체해도 이득이냐고 저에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여기 해체기 가격에 따라 그리고 드랍되는 템의 상점 판매 금액에 따라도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처럼 무큐값이 비쌀 때는 한 300 근처, 400 근처까지는 저번에 실험했을 때 괜찮았었습니다. 이 표를 깔끔하게 정리해놓은 게 이것이기 때문에 광부할 때 필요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스샷 찍어놨다가 나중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과 이하 값이기 때문에 만약에 무큐값이 124골드면은 여기에 파란색에 맞게 6레벨 해체기까지 이득입니다. uncommon은 124골드면 당연히 그냥 이득이고 98골드까지 내려가도 6레벨까지는 이득입니다. 자, 그러면 판매와 해체 차이가 총 얼마나 나냐? 제가 그것도 실험했거든요. 바로 이 자료인데 색깔 큐브를 전부 다 빼고 무큐가 지금 140골드, 당연히 해체를 안 했기 때문에 이거는 쓴무큐만 빼야겠죠, 판매는. 그래서 이렇게 정산을 하면 아이올라이트 값은 원래 운빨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그냥 아예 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템값만 정리가 되겠죠. 당연히 드랍되는 골드와 클리어 카드 골드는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해체가 판매보다 이렇게 20만 골드 정도 한 캐릭당 차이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실험하는 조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랭크는 올리지만 클리어 타임에 크게 영향은 없게 올려야 합니다. 랭크를 올리면 골드는 조금 더 줍니다. 하지만 크게, 아주 크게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옛날에 토탈 이클립스를 돌렸을 때는 이렇게 A랭크부터 triple S까지 제가 표본을 모아서 실험을 했습니다. S랭크도 triple S처럼 이렇게 더 많이 벌리는 골드도 색깔을 보시면 이렇게 주황색이 좀 표본이 많은 걸 보실 수 있겠지만 최하점으로 갔을 때는 A랭크랑 동일한 골드도 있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빨간색이 더 많이 보이죠. 이것처럼 폭풍향로가 격차가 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표본을 모으다 보면 그래도 S 이상인 랭크가 클리어 카드 골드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랭크를 올리시는 게 좋은데 랭크를 올리려고 플레이를 하는데 클리어 타임이 신경 안 쓰는 것보다 3초 이상 나면 한 캐릭당 피로도 156기 중 19판을 돌리는데 3초면 약 1분 정도 차이가 나죠. 그러면 캐릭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10분, 15분 이렇게 차이 나기 때문에 랭크를 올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스킬을 써야 한다 싶으시면은 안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드랍되는 템과 골드는 최대한 주울 겁니다. 아니, 무조건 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템은 7레벨 이상 해체기와 이 거장을 착용하고 해체를 하겠습니다. 수리비는 제가 습관적으로 수리하기 때문에 전부 다 포함돼서 정산이 될 거고 시간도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펙이 대부분 다 풀 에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시간은 저 혼자 측정하는 거고 PC방에서 하시는 분들은 드랍될 때 PC방 토큰도 있고 카드 2장이 떠가지고 템을 조금 더 획득하시면은 캐릭당 피로도당 벌리는 골드가 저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는 여태까지 해체를 모드 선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그리고 던전 안에서도 ESC 게임 설정, 단축키 설정, 캐릭터의 제일 밑에 보시면 전문직업창, 이거를 본인이 원하는 키로 설정하셔서 누르면은 던전 안에서도 이렇게 해체기를 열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유용하게 해체하다 보니까 무큐값이 아무리 내려가도 그냥 해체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편의성 개선으로 판매도 모드 판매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무큐값이 내려갔을 때 모드 판매 기능을 사용하셔서 그냥 판매하시는 분들도, 혹은 Uncommon은 이득이니까 common만 판매하실 분들은 common만 체크박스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거는 본인 선택에 하시면 되고, 그럼 지금부터 시간 측정까지 해 몇 캐릭 동안 폭풍향로를 돌아서 1000만 골드 벌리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상으로는 1000만 골드면 8.156 캐릭, 최소 8캐릭은 돌려야 1000만 골드가 벌릴 텐데, 운이 좋아 프리온이 잘 떠서 아이올라이트 많이 얻거나 골드값이 비싼 판금이나 뭐 핸드 캐논, 대검 이런 게 많이 뜨면 무큐도 조금 더 벌릴 테니까 8캐릭을 일단 목표로 잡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잠깐 실험하기에 앞서 제가 무기 전부 다 수리했고요. 큐브도 이렇게 다 만개와 황큐 100개씩 맞춰놨기 때문에 정확히 자료를 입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진짜로 출발합니다. 자, 이렇게 8캐릭 끝이 났고 제가 해체하는 시간까지 전부 다 포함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체까지 하고 시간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1시간 36분 25초가 걸렸는데 이거는 중요하지 않죠. 스펙에 따라 그리고 본인이 사용하는 피로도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나겠죠. 저는 일단 2시간 안에 8캐릭을 돌렸다는 거. 자, 그럼 한 캐릭터 한 캐릭터 전부 다 자료를 입력해서 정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 금액 1000만 골드 완벽히 도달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자료를 토대로 122만 골드가 벌리니까 1000만 골드 나누면은 8.15 캐릭터로 저는 템과 아이올라이트 운빨로 8.15 캐릭이 아니라 8캐릭 돌았을 때 1000만 골드 넘기겠다고 했죠. <laughs> 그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캐릭당 벌리는 골드는 이렇게 126만 골드가 됐는데 아까 계산했던 것보다 무큐 가격도 지금 143골드로 올랐고 아이올라이트도 올랐죠. 따라서 이 자료에서도 무큐 가격을 143골드로 올리고 얘도 6870골드로 올리면 8.78 캐릭 얼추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평균에 다다른 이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은 실험이 됐군요. 단 지피로도 기준입니다. 본인이 피로회복 영약을 먹거나 PC방이시라면 저보다 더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의미 있는 실험이 된 것 같군요. 한 캐릭당 125만 골드 정도가 벌리는 폭풍향로 지금은 로스체스트 외곽보다 이득이며 혹시나 신규 전직 블레이드가 나오고 지역 던전이라는 블레이드만 갈 수 있는 이벤트 던전도 나오고 이 균열의 주시자 지혜인도 상위 던전이 나와가지고 에픽 파밍을 하기 위해 여기는 한 판당 인도석이 27개가 드니까 시간의 결정값이 오르면 외곽이 이득이 아닐까요? 라고 여쭤보실 분들이 계실 텐데 바로 비교를 해드리면 클리파 때 시간의 결정값이 많이 올라서 3만 골드까지 오르면 무큐값도 그대로인 걸 감안해서 이렇게 오르면 한 캐릭터 골드는 140만 골드로 이네인드 뺑이가 좋으며 보스까지 잡는다고 해도 이렇게 한 캐릭터 골드는 항로를 넘어서겠죠. 하지만 이거는 클리파 때고 신화 기운이 계속해서 모이는 던전이 아니고 블레이드는 지역 던전이 있기 때문에 균열의 주시자는 거의 안 갈 겁니다. 그러면은 부캐들을 맞출 텐데 이벤트로 인도석을 많이 안 나눠줘도 시간의 결정값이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겠죠. 그러면은 25,000 골드 정도가 될 텐데 이러면은 이제 폭풍향로랑 얼추 비슷해집니다. 이네인드 빼이는요. 하지만 그게 이미 퍼스트 서버에 나와서 반영이 돼서 시간의 결정값이 2만 골드 근처라는 거.
따라서 새롭게 균열의 주시자가 나와도 25,000 골드까지 오를지는 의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 타임도 빠르고 확정적으로 골드를 좀 잘 벌 수 있는 폭풍의 항로를 돌 것인지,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절망의 광석 파밍도 할 겸 기회비용도 많이 얻을 겸 로스체스트 외곽을 돌릴 것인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폭풍의 항로가 템이 많이 뜨기 때문에 무큐값이 점점 내려가고 아이올라이트랑 결정값이 오르면 또 이 값은 변경됩니다. 무큐값과 아이올라이트 값, 시간의 결정값이 민감해요, 광부에 있어서. 다만 폭풍의 항로는 무큐나 아이올라이트가 없어도 순 골드만으로도 한 캐릭터당 50만 골드 정도는 벌리기 때문에 템을 전부 다 판매해도 20만 골드 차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템값만 계산해도 한 캐릭당 90만 골드는 벌립니다. 판매를 했으면은 70만 골드 이상은 벌렸겠죠. 그렇기 때문에 잘 선택해서 광부 던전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